안녕하세요. 대구FC팬 여러분들. 어, 오 일 동안 마음은 좀 괜찮아지셨을까요? 그리고 제가 이 상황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 한 가지는, 저도 축구를 저보다 더 오랫동안 좋아하고 더 오랫동안 대구에프씨 팬이었고 더 열심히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는 분들보다는 뭐 잘 모를 수도 있어요. 그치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가 또다시 하나가 되어야 된다. 우리가 하나가 되어 목소리를 냈을 때 이 대구에프씨 선수들이 지켜질 수 있고, 또 이천이십육 년도에 우리가 희망하고 바라는 대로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다. 다시는 올해 같은, 선수들은 최선을 다했지만 올해 같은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 수 있다. 그래서 우리가 한번 마음을 합쳐봅시다. 알겠죠? 화이팅! 대구에프씨!